우리는 오늘 그 우수상 세 팀, 최우수상 한 팀, 대상 한 팀 그렇게 했습니다. 어, 어, 공교롭게 조금 미안한 이야기지만 심사위원들이 심사하는 내용하고 그 다음에 오늘 심사가 어떻게 됐냐면 결과가 그 다음에 저기 뭐죠? 관객, 관객 평가까지 같이 해서 해서 심사위원들이 내는 그 등위하고 관객하고 관객 평가를 합쳐갖고 하는 등위가 바뀌었어요. 바뀌었어요. 그래서 일 등, 이 등, 삼 등은 거의, 거의 동등, 동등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렇지만 어쨌든 결과가 나온 거니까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수상은 부산시티 발레단, 소녀무용단, 알제이오디티 이 세 팀이 우수상을 받았습니다. 최우수상은 팀 모벤티 최우수상 받았습니다. 심사위원장은 소녀무용단이 다시 받게 됐습니다. 소녀무용단 다시 심사위원장을 맡게 됐고요. 대상은 제이모 무용단이 대상을 받습니다. 원래 심사위원들로만 하자면 어, 소녀무용단이 일 등이었습니다. 그런데 관객 투표까지 합쳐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그 심사위원들이 그 안타까운 마음에 심사위원상을 따로 드리기로 이렇게 결, 결정을 해서 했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이 여러분들 그 여기 상 받는 것도 대단히 중요한데 오늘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오늘 여러분들이 보여주신 그 그런 능력은 정말 최고였습니다. 그냥 여러분한테 빈말로 그런 게 아니고요. 실은 오늘 저나 다른 여기 심사위원들이나 다른 선생님들이 실은 별로 큰 기대 안 하고 왔습니다. 근데 저희들 뭐 예술가나 예술가니까 굉장히 단순, 단순한 사람들이라 그냥 있는 그대로 말씀드리는데 그렇게 했는데 여러분들 보고 저기서 앉아서 심사하는데 정말 뿌듯했습니다. 정말, 정말 조금 울컥하고 뿌듯하고 정말 음, 여러분 선배로서 부끄럽기도 하고 여러 가지로 아, 이렇게까지 하는데 우리는 뭐 하고 있나 하는 그런 생각도 들고 굉장히 여러분한테 죄송스러운 마음도 많았고요. 여러분들 조금 여기서 오늘 뭐 상을 무슨 상 받고 그런 거 중요한 게 아니고 여러분들이 조금 앞으로도 여러분들 조금 어렵겠지만 이렇게 예술가의 길을 계속적으로 지속적으로 열심히 노력해 주시고 걸어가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선배로서 부탁드립니다. 예, 여러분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